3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가 이게 옛날 공법에 있었던 거니까 공법하고 똑같죠. 2차 과목 공부하는 요령은 거의 똑같아요. 공법이나 공인중개사법이나. 공인중개사법도 99%는 공법이고요. 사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중개계약. 그 외에는 다 공법이라고요. 부동산 공법이나 2차 과목은 공부하는 요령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자, 223페이지 6번 문제 보겠습니다. 허가구역에 대해서 틀린 것인데 지금 현재는 5일 후에 효력이 발생합니다. 앞으로 이거는 즉시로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민사집행법에 의한 경매, 압류부동산 공매 허가 안 받습니다. 기업의 비업무용 부동산 공매의 경우 3회 이상 유찰된 경우 허가 안 받습니다. 3번 토지 이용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 이행명령을 받은 자가 그 명령을 이행하는 경우에는 새로운 이행강제금 부과를 즉시 중지하고 명령을 이행하기 전에 이미 부과된 이행강제금은 징수해야 되죠. 이거 보니까 오후에 있는 문제를 저도 풀어보니까 이게 오늘 푼 거하고 똑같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이게 책 보고 낸 건 아닌데 기출문제는 똑같을 수도 있겠죠. 이 지문도 똑같은 것 같네요. 3번. <laughs> 이미 부과된 거는 지금 기출문제 지문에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미 부과된 거는 징수해야 된다고, 아무리 이행을 해도 새로운 이행강제금 부과는 즉시 중지해야 된다고 했죠. 3번이 징수해서는 아니 된다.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오늘 문제 지금 쉬는 시간 세보니까 몇 개인가 이런 게 한 4문제 정도 되더라고요. 실제 기출문제에서도 몇 개인가가 최대 많이 나온 게 4문제까지 나왔어요. 우리 박문각 모의고사 몇 개인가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거는 많이 나왔던데 5개인가 6개인가 4개도 더 나온 것 같던데 지난번에 모의고사 많이 나왔잖아요. 어렵게 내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렇게 어렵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오류도 약간 나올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저도 다른 출판사 그 9월달 모의고사 냈는데 지금 9월달 걸 벌써 미리 원고 내야 돼요. 엄청나게 어렵게 냈어요. 왜냐하면 9월달에는 어려워야 충격받고 공인중개사법을 열심히 해서 합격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계속 쉬워버리면 교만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더 이상 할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공인중개사법을 정확하게 해서 최소한 80점 이상 받아야 안정적으로 2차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주택용지는 2년, 우리 그 암기 프린터 32번에 보면은 있습니다. 암기 프린터 32번.
32번에 맨 밑에 보면은 동그라미 6번 의무기간, 농업, 축산업, 임업, 어업, 대체토지 취득, 주거, 복지, 편의시설 2년이고요. 사업용, 사자가 사업용이라는 말 들어가면 4년입니다. 근데 민간임대주택 사업토지는 사자가 들어가도 4년이 아니고 5년입니다. 민간임대주택은 지금 최소 임대기간이 8년, 10년이거든요. 그러니까 5년 이상 그 목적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현상보존도 5년입니다. 2년 맞습니다. 5번 농지에 대해서 토지거래 허가받은 경우 농지 취득자격증명 받은 것으로 보고, 토지거래 허가받으면 계약서 금인 받은 것으로 봅니다. 계약서 금인도 받은 것으로 본다. 따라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우리 암기 프린트 조금 전에 봤던 거 32번에 동그라미 6번에 있는 건데요. 답 4번입니다. 농업, 축산업, 임업 다 얼마? 2년이죠? 3년은 없잖아요. 지금 2년, 4년, 5년 이렇게 돼 있잖아요. 32번에 동그라미 6번 암기 프린터. 답 4번입니다. 축산업도 2년입니다. 옛날에 3년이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남양주나 저 화성시 이런 데 가보면 축사, 잠실 재배사로 허가받아 놓고 공장으로 불법으로 임대하고 이런 게 많이 있어요. 2년입니다. 2년. 암기 프린트 32번에 동그라미 6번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8번입니다. 선매 절차. 먼저 사는 게 선매라고 했죠? 전부 1월이 많았잖아요. 선매, 매수 청구 다 1월이 많았죠? 첫 번째, 시장군수구청장은 허가 신청이 있는 경우 그 신청이 있는 날로부터 1개월 이내에 선매자를 지정하여 토지 소유자에게 알려야 하며, 선매자는 지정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1개월 이내에 토지 소유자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선매 협의를 끝내야 되고, 선매 협의 완료 조서 제출도 1개월입니다. 그 다음에 선매자로 지정 통지를 받은 자는 통지받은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매수 가격 등 선매 조건을 기재한 서면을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하여 선매 협의를 착수 시작해야 되고요. 1개월 이내에 선매 협의 완료 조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15일은 암기 프린터 49번에 보면 49번에 동그라미 6번, 49번에 동그라미 6번 선매 협의 시작, 착수는 15일이죠.
그 다음에 1개월은 아까 암기 프린트 45번에 1개월 5번 있었잖아요. 토지거래 허가. 이 신청 1개월 이내에, 매수 청구 1개월 이내에, 선매 협의 완료 1개월 이내, 선매 협의 완료 조서 제출 1개월 이내, 선매자 지정 통지도 1개월 이내 5번, 선매와 관련된 게 1개월이 3번, 15일 이내에 선매 협의 착수 시작해야 된다는 것. 답 1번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에 다 있습니다. 9번도 8번, 9번 이거 선매하고 불허가 처분을 받았을 때 매수하는 절차 시험에 잘 나옵니다. 옛날 공법 시험에 많이 나왔습니다. 9번 매수 청구를 받은 시장, 군수, 구청장은 국가, 지자체, 한국토지주택공사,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공기관, 공공단체가 10개가 있습니다. 공공기관, 공공단체 10개가 있는데 이 10개가 기출문제 나왔는데 틀리라고 낸 문제예요. 그거 다 암기할 수가 없어요. 10개는. 그냥 10개 정도 있다는 거. 매수할 자를, 그래서 어쨌든 선매하는 사람하고 불허가 처분을 받았을 때 매수 청구하는 사람 똑같습니다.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공공단체로 똑같다고요. 선매 우선 협상권이 있는 사람이나 불허가 처분을 받았을 때 매수 청구하는 사람이나 똑같다고요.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공공단체. 공공기관, 공공단체가 10개가 있긴 한데 그것까지 다 암기하기는 어렵다. 시험에 나오면 그냥 찍어야 돼요. 10개까지 묻는다면. 우리 시험에 나온 적은 있습니다. 재작년에. 매수할 자를 지정하여 매수할 자로 하여금 예산의 범위 안에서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매수하게 해야 된다고 했죠. 불허가 처분을 받은 경우. 선매는 감정가격이라고 했죠. 단 낮은 가격이 있으면 낮은 가격으로 매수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매 가격은 감정가격이고요. 허가신청서에 감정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적혀져 있으면 허가신청서에 적힌 가격으로 매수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답 1번입니다. 불허가 처분을 받아서 매수 청구할 때 매수 가격은 공시지가, 선매 가격은 감정가격. 그냥 생각해보면 알 수 있어요. 선매라는 걸 먼저 사잖아요. 먼저 사는 사람이 1억에 살 사람이 있는데 8천만 원에 먼저 사겠다 하면 안 팔겠죠? 선매 협의가 불성립됐다고 해서 강제로 수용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선매 먼저 살려면 시세대로 사야 되고, 불허가 처분을 받아서 못 팔아가지고 매도할 사람이 매수 청구를 한 거잖아요. 사달라고. 그건 지금 매수 우위 시장이니까 매수인이 싼 가격으로 공시지가로 매수하게 할 수 있다고요. 단 둘 다 토지거래 허가 신청서에 기재된 금액이 낮은 경우에는 낮은 가격으로 매수하게 할 수 있다. 공법에, 여러분들 공법도 전부 다 낮은 가격이 있으면 무조건 낮은 가격이죠. 농지법에서 한국농어촌공사도 낮은 가격이 있으면 낮은 가격으로 매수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들은 높은 가격으로 해버리면 리베이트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자기 돈 아니니까 비싸게 사주고, 그래서 낮은 가격입니다.
9번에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236페이지. 지금 오늘 여기서 10문제를 문제 냈기 때문에 웬만한 거 다 있어요. 10문제 내려고 하면 평균 한 5문제에서 7문제 정도 출제했는데 10문제니까 틀린 것은 했는데 1번 부동산 거래 신고하면 검인받은 것으로 보고요. 토지거래 허가받아도 검인받은 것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허가구역 안에서 경매로 취득하면 허가 면제됩니다. 압류부동산 공매도 면제됩니다. 기업의 비업무용 부동산 공매는 제가 좀 전에 3번 유찰된 게라고 했는데 2번 이상 유찰된 경우, 재공매에서도 유찰된 경우, 말을 아까 조금 전에 잘못했는데 2번 이상 유찰된 경우 세 번째 공매에서는 허가 안 받아도 된다고요. 비업무용 부동산 공매, 압류부동산 공매는 처음부터 허가 안 받고요. 이런 거는 굉장히 어려운데 공법은 다 열거돼 있어요. 이것도 공법이죠. 사법은 아니라고 했죠. 허가가 면제되는 게 수십 개 가지가 열거돼 있다고요. 그거 다 암기할 수는 없어요. 그냥 시험에 나왔던 게 토지 경매, 민사집행법상 경매는 허가 안 받아도 됩니다. 경매라는 거는 경쟁 입찰이기 때문에 그 투기꾼들이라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허가 안 받아도 됩니다. 경매는 압류부동산 공매도 경매하고 절차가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외국인이 토지거래 허가받은 경우에 외국인 특례상 취득에 따른 허가받은 것으로 본다. 예, 요 비슷한 문제도 하나 있는데 오후에 뭐냐면 외국인 특례, 외국인 특별히 예외라는 이야기잖아요. 외국인 예외인데 만약에 우리 매매인 경우 30일 이내 부동산 거래 신고했는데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또 60일 이내 한 번 더 신고할 필요 없다고요? 허가든 신고든 한 번만 받으면 되는 거지 똑같은 내용 가지고 외국인이라고 해서 두 번 신고하거나 두 번 허가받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한 번 허가받았으면 외국인 특례, 외국인 특례는 군문자야 허가받아야 되잖아요. 암기 프린터 27번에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문화재 보호구역, 자연환경보전법에 의한 생태경관보전지역, 야생생물특별보호구역 허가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국토부 장관이나 시도지사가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해가지고 그 지정된 허가구역에서는 우리나라 사람이든 외국인이든 다 허가받아야 돼요. 만약 거기에서 허가를 받았다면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허가받을 필요 없고, 만약 군문자야에서 먼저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허가를 받았다면 국토부 장관이나 시도지사가 허가구역으로 이 지역을 지정했다 하더라도 또 허가받을 필요 없습니다. 두 번 중에 한 번만 받으면 돼요. 근데 현실적으로 이런 군문자야는 땅값이 비싸요, 싸요? 싸기 때문에 국토부 장관이나 시도지사가 허가구역으로 지정하지는 않겠죠. 현실적으로는. 투기 이런 데 투기하는 사람 없잖아요. 단 외국인이 독도, 울릉도 다 사가면 안 되니까 이런 규정을 두고 있는 거예요. 물론 독도는 개인 땅 아니기 때문에 물론 사고 팔 수 없고요. 극단적인 예를 든 거고요.
그 허가든 신고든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지, 외국인이라고 해서 두 번 30일 이내 부동산 거래 신고했는데 또 60일 이내 특례에 의해서 신고할 필요 없고, 허가를 한 번 받았다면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군문자야 하더라도 또 한 번 허가받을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맞습니다. 5번 매매계약 허가받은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는 따로 해야 된다. 앞에도 나왔죠? 부동산 거래 신고는 어제되지 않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는 해야 됩니다. 237페이지 포상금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는 28번에 있습니다. 28번. 28번에 있고요. 당연히 오후에도 이 포상금에 대해서 문제 있습니다. 여기도 몇 개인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포상금 지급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네요. 우리 암기 프린터 28번, 28번 거기에 거짓 해임 허가 이렇게 암기를 해볼까요? 6개인데 제가 이거 이때까지 어떤 식으로 암기하는지 말 안 했는데요. 암기 프린터 28번 앞에 공인중개사법은 했죠. 무부양, 광시공시. 거기에 5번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 암기 프린트 28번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가 시공시입니다. 시공시. 시공시. 개업공개사 등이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하는 경우 공동중개 제한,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죠. 시공시 3개, 그 3개라고 적어놨잖아요. 동그라미 5번에 3개가 시공시 적어놓으라고요. 그 다음에 밑에 동그라미 1, 2, 3, 4, 5, 6번 이게 뭐냐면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입니다. 거짓 신고한 경우, 그 다음에 거래하지도 않고 거짓 신고한 경우, 그 다음에 해제되지도 않았는데 거짓으로 해제 신고한 경우입니다. 오늘 오후에 있는 거 문제 어려워서 미리 좀 말하면 거짓 해제 신고, 해제도 안 됐는데 거짓으로 해제 신고하면 포상금 지급 대상이죠. 근데 해제됐는데 30일 이내 해제 신고 안 하면 포상금 지급 대상이다 아니다? 해제됐는데 30일 이내 해제 신고 안 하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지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니라고요.
해제도 안 됐는데 거짓으로 해제 신고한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오후에 포상금 계산하는 게 있어. 우리 책에 지금 여기 포상금 13번 포상금 계산하는 거 있잖아요. 13번 239페이지. 이 문제하고 달라요. 어쨌든 이게 이런 유형의 계산하는 문제 이런 게 있어요. 한 문제. 그거 하려면 정확하게 알아야 풀 수 있어요. 시간 안에 풀어야 돼. 시간 안에 지금 못 풀 수도 있어요. 개수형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시간 땡 되면 제출한 사람이 하나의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시간 안에 제출 안 하면 제외됨을 알려드립니다. 시간 안에 못 풀 수도 있다고요. 개수형 문제 이거 너무 깊이 생각하면 계산하는 건 실컷 다 계산했는데 답이 없어 밑에 보기에. 그럼 또 다시 계산하고 이러면 시간 계속 흘러가는 거죠. 시간 안에 제출해야 돼요. 시간 안에 제출 안 하면 무효 처리됨을 알려드립니다. 실제 지금 우리 학원에서 볼 때는 그렇게 엄격하게 안 하는데 실제 시험장에 가면은 옛날에는 빼앗아가고 이렇게 해서 제출 안 하면 시험 땡 했는데 요즘은 안 빼앗아갑니다. 제출하세요, 제출하세요, 제출하세요 세 번 해버리고 나가버려요. 그냥 안 받고. 그러면 막 따라가서 주면은 그냥 그 위에다가 시간 경과 후 제출하였음 이렇게 적어버리더라고요. 사인펜으로. 빵점입니다. 빵점. 그 항의하고 하니까 그 교무실에 가면 이제 감독관 총책임자가 있거든요. 저 따라가 봤어요. 그 2차만 보는 분인데 작년에 1차 학회가 2차만 보는 분인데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충분히 평균 모의고사 보면 막 80점, 90점 나오는데 100점 받으려고 그렇게 열심히 하다 시간 경과돼가지고 그냥 안 들린 거예요. 열심히 풀다 보면 제출하세요. 안 들리잖아요, 이게. 그 나가니까 그때서야 따라가서 주니까 시간 경과 후 제출하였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 그 교무실에 가서 좀 봐달라고 항의하니까 그러면 이게 감독관이 잘못했으면 당연히 봐드려야죠. 그게 시험 봤던 학생한테 전화하더라고요. 감독관이 시험 땡 하고 나서 거뒀습니까? 아니면 시험 땡 하기 전에 제출하라고 했습니까? 스피커폰으로 말해주더라고. 아니, 땡 하고 시험 끝나고 제출하라고 했는데요. 또 한 명 더 확인해 드릴까요? 이러더라고요. 할 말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그냥 그걸 끝이 그냥 빵점 처리됐어요. 또 시험 봤다고 1, 2차 같이. 그 다음에 1, 2차 같이 봐가지고 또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또 1차만 됐어요. 또 그 다음에 이제 2차만 돼가지고 합격하긴 했는데 기회비용이 몇 억 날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섭섭하게 지금 제가 시간 땡 할 때 거둔다고 하는 걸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실제 시험장에 가서는 봐주는 거 인정사정 없어요. 저야 봐달라고 하면 봐줄 수도 있어요, 사실. 근데 실제 가서는 이거 시간 지키는 거 진짜 중요합니다. 학원에서는 막 그렇게 엄격하게 하지 않죠. 근데 이 시험장에는 굉장히 엄격하게 한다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임대차 신고 거짓으로 한 경우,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허가받지 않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받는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거짓, 해임, 허가 뭐 이렇게 암기를 하든지, 이게 거짓이라고 해도 무슨 글자가 무슨 대가리인지를 알아야 되니까 어쨌든 6개 이거 기억해야 오늘 오후에 문제 풀 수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를 거짓으로 하거나 아예 거래하지도 않았는데 거짓 신고하는 경우, 해제되지 않았는데 해제 신고한 경우는 포상금 지급 대상이지만 해제됐는데 30일 이내 해제 신고 안 하는 경우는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니라고요. 그걸 유의하시라고요. 자, 그래서 다시 그러면 보겠습니다. 포상금 지급 대상을 보면은 1번 실제 거래 가격을 거짓으로 신고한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 있지요? 그 다음에 지금 대상이 아닌 건가? 아닌 걸 고르는 거네요. 니은 임대차 신고 거짓으로 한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이죠? 그 다음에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받은 경우 맞고요. 허가받은 목적으로 이용하지 않는 경우 맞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지 아니한 자 30일 이내 신고 안 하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죠? 투기조장한 자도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니고요. 공인중개사법상 지금 이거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인데 공인중개사법상 투기조장하는 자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까 아닙니까? 신고하면 공인중개사법상은 암기 프린트 28번 위에 무부양 광시 공시 있잖아요. 공인중개사법상 투기조장하는 자는 포상금 대상이냐고 아니냐고요. 시중에 문제 보니까 금지 행위를 한 자 신고하면 공인중개사법령상 금지 행위를 한 자 신고하면 포상금 지급 대상이다 아니다 이렇게 나와 있던데 뭡니까? 금지 행위를 신고한 자는 포상금 지급 대상이다, 포상금 지급 대상이 아니다. 법 제33조 금지 행위 한 자를 신고하면 포상금 지급 대상이다, 포상금 지급 대상이 아니다 이런 지문이 있던데 O입니까 X입니까? 둘 다 X죠. 포상금 지급 대상이다도 X, 지급 대상이 아니다도 X. 금지 행위 중에서 포상금 지급 대상은 네 가지예요. 네 가지. 암기 프린트 11번이 금지행위잖아요. 11번 금지행위 중에서 광시, 공시 이 네 개만 포상금 지급 대상이라고요. 개업공개사, 아 이거는 금지행위 아니구나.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가 중개사물에 대한 표시 광고를 한 경우 이거는 금지행위 아니죠. 금지행위는 시공시 3개밖에 없네요. 시공시 3개죠. 네? 시공시고 그 무등록 중개업자, 무등록 중개업자, 무등록 <clears throat> 매무수거 관직상투 무등록 중개업자임을 알면서니까 없네요. 이게 포상금 지급 대상 금지행위 중에 이 세 개만 해당되죠.
암기 프린터 28번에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2번. 미음, 디업은 포상금 지급 대상이 아닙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이거는 중요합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28번에 암기 프린트 두 장 안에 들어가는 거는 중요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38페이지 11번 포상금. 공인중개사법상 포상금은 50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 포상금은 거짓 신고한 자를 신고한 경우는 과태료 금액의 20%를 지급하되 최고 한도는 1,000만 원이고, 기타 토지거래 허가를 위반하거나 허가받은 목적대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는 50만 원이다. 제가 프린트 포상금 비교 정리도 내드렸죠. 공인중개사법하고 부동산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험에, 실제 시험에서 한 문제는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도 있고요. 지금 문제도 물어봅니다. 3번. 지금 보니까 우리 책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문제는 오후에는 거의 없기는 한 것 같아요. 똑같은 문제는 지금 아직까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답 3번입니다. 12번 포상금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1번 포상금 지급 결정 통보받은 신고인 또는 고발인은 국토부령이 정하는 포상금 지급 신청서를 작성하여 신고관청 또는 허가관청에 제출해야 된다. 예, 맞습니다. 시장군수구청장입니다. 우리 공인중개사법은 등록관청에 제출해야 되죠. 수사기관에 제출하면 안 됩니다. 2번 신고관청 또는 허가관청은 포상금 지급 신청서가 접수된 날로부터 1개월 이내가 아니라 2개월 이내에 지급해야 됩니다. 공인중개사법은 결정일로부터 1개월 이내죠. 2번이 정답이고요. 3번 2명 이상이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2명 이상인 경우에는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포상금을 배분해야 된다. 국토교통부령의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2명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하면 균분, 각각 신고하면 최초로 신고한 자만 지급하죠. 5번 공무원이 직무와 관련하여 발견한 사실을 신고하거나 고발한 경우에는 포상금 지급 대상이 아니다. 공무원이 월급 받으면서 다니면서 계속 적발해가지고 포상금만 받으면 안 되겠죠. 5번 해당 위반 행위를 하거나 위반 행위에 관여한 자가 신고하거나 고발한 경우 포상금 지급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자기가 잘못해놓고 신고해놓고 포상금 달라고 하면 말이 안 되죠.
2번이 답이고요. 13번 이런 유형이 오후에 내놨는데 이거하고 이 문제하고 똑같지는 않더라고요. 이런 거는 계산을 해봐야 돼요. 우리 공인중개사법에도 지금 갑과 을이 포상금 받는 거니까 갑과 을이 뭐 A, B, C 몇 명까지 있나요? D까지 있나? 자, 기역의 갑이 부동산 거래 신고를 거짓된 가격으로 신고한 A를 신고했다. 갑이 A를 신고했다. A에 대한 과태료 2천만 원 받았다. 갑 2천만 원 받았으면 과태료 금액의 20%면 얼마예요? 400만 원. 그 다음에 두 번째, 갑은 부정한 방법으로 토지거래 허가받았다. 부정한 방법으로, 갑이가 어디, 갑이죠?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받거나 허가받은 목적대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는 50만 원이잖아요. 포상금 50만 원. 그 다음에 디귿에 을은 토지거래 허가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거래계약을 체결한 시를 신고하였고 검사 기소유예했다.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하면 포상금 나오죠? 허가받지 아니하면 50만 원이잖아요. 50만 원. 을 50만 원, 시를 을이 신고했잖아요. 그 다음에 리을, 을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허가받은 목적대로 일정 기간 암기 프린트 의무기간 있었잖아요. 2년, 4년, 5년 있었죠? 의무기간 동안 사용하지 아니한 경우 얼마입니까? 이행 그 포상금 50만 원이죠? 그럼 갑은 450, 을은 100만 원. 이거하고 똑같은 패턴입니다. 근데 답은 오후에 보는 게 이거하고 달라요. 패턴만 똑같으니까. 그 풀어보고 답 없으면 넘어가야 돼. 답 없는데 또 풀어보면 시간 안에 못 푼다고요? 답 없으면 찍으라고. 풀어봤는데 실컷 풀었는데 밑에 보기에 똑같은 답 없으면 그냥 넘어가야 돼. 계속 풀고 앉았으면 시간 안에 못 푼다고요? 답 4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외국인 부동산 취득 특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